1. 고층 건축물 내 연기거동 중 굴뚝 효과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아닌 것은 4층의 면적. 2. 섭씨 30도는 랭킨 온도로 나타내면 몇 도인가? 1. 546도. 3. 물질의 연소 범위와 화재 위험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연소 범위의 하한계가 높을수록 화재 위험이 높다. 4. A급, B급, C급 화재에 사용이 가능한 제3종 분말 소화약제의 분자식은 3NH4H2PO4. 5. 할론 1301의 분자식은 4CF3Br. 6. 소화약제의 방출수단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4. 가스압력, 동력, 사람의 손 등에 의하여 방출한다. 7. 다음 중 가연성 가스가 아닌 것은 3. 아르곤. 8. 1기압 100도씨에서의 물 1g의 기화점열은 약 몇 칼로리인가? 2. 539. 9. 건축물의 화재 시 피난자들의 집중으로 패닉 현상이 일어날 수 있는 피난 방향은 1번. 10. 연기의 감광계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20은 화재 최성기 때의 농도이다. 11. 위험물의 저장 방법으로 틀린 것은 4. 산화프로필렌구리 용기에 넣고 불연성 가스를 봉입하여 저장. 12. 건축 방화 계획에서 건축 구조 및 재료를 불연화하여 화재를 미연에 방지하고자 하는 공간적 대응 방법은 1. 회피성 대응. 13. 할론 가스 45kg과 함께 기동가스로 질소 2kg을 충전하였다. 이때 질소가스의 몰 분율은 1 0.19. 14. 다음 중 착화 온도가 가장 낮은 것은 3 등요. 15. B급 화재 시 사용할 수 없는 소화 방법은 2. 봉상 주수로 소화한다. 16. 가연물의 제거와 가장 관련이 없는 소화 방법은 3. 팽창 진주암을 사용하여 진화한다. 17. 유류 저장 탱크의 화재에서 일어날 수 있는 현상이 아닌 것은 1. Flashover. 18. 분말 소화약제 중 탄산수소 칼륨과 요소유화의 반응물을 주성분으로 하는 소화약제는 4. 제4종 분말. 19. 소화 효과를 고려하였을 경우 화재 시 사용할 수 있는 물질이 아닌 것은 2. 아세틸렌. 20. 인화성 액체의 연소점, 인화점, 발화점의 온도가 높은 것부터 옳게 나열한 것은 1. 발화점, 연소점, 인화점. 21. 최대 눈금이 70V인 직류전압계에 5kΩ의 배율기를 접속하여 전압의 최대 측정치가 350V라면 내부 저항은 몇 킬로옴인가? 3. 1.25. 22. 발전기에서 유도기 전력의 방향을 나타내는 법칙은 2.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 23. 다음의 논리식들 중 틀린 것은 4번. 24. 길이 1m의 철심 자기회로에 2mm의 공극이 생겼다면 자기저항은 몇 배 증가하는가? 3. 2.4. 25. 빛이 닿으면 전류가 흐르는 다이오드로 광량의 변화를 전류값으로 대체하므로 광센서에 주로 사용하는 다이오드는 4. 포토 다이오드. 26. 삼상 직권정류자 전동기에서 중간 변압기를 사용하는 이유 중 틀린 것은 4. 회전자 상수의 감소. 27. 피드백 제어계에서 제어 요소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3. 동작 신호를 조작량으로 변환시키는 요소이다.
28. 균등 눈금을 사용하며 소비 전력이 적게 소요되고 정확도가 높은 지시계기는 1. 가동 코일형 계기. 29. 그림과 같은 유접점 회로의 논리식은 1A 플러스 BC. 30. 50kW의 전력이 안테나에서 사방으로 균일하게 방사될 때 안테나에서 1km 거리에 있은 점에서의 전계의 실효값은 약 몇 VM인가? 2 1.2. 31. 그림과 같은 반파정 유회로의 스위치 A를 사용하여 부하 저항을 떼어냈을 경우 콘덴서 C의 충전 전압은 몇 V인가? 4 24루트 2. 32. 그림과 같은 교류 브리지의 평형 조건으로 옳은 것은 1. RC4는 R1C3, R2C1은 R4C3. 33. 모스페트의 특성으로 틀린 것은 2. 직접도가 낮다. 34. 인덕턴스가 0.5H인 코일의 리액턴스가 753.6ohm일 때 주파수는 약 몇 Hz인가? 2 240. 35. 폐루프 제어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3. 대역폭이 증가한다. 36. 20도씨의 물 2리터를 64도씨가 되도록 가열하기 위해 400W의 온수기를 20분 사용하였을 때 이 온수기의 효율은 약 몇 퍼센트인가? 3. 77. 37. PD 제어 동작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4. 응답 속응성 개선. 38. 정현파 전압의 평균값과 최대값과의 관계식 중 옳은 것은 3번. 39. 열팽창식 온도계가 아닌 것은 1. 열전대 온도계. 40. 동기발전기의 병렬 조건으로 틀린 것은 4. 극수가 같을 것. 41. 관계인이 예방규정을 정하여야 하는 제조소 등의 기준이 아닌 것은 2. 지정수량의 50배 이상의 위험물을 저장하는 옥외 저장소. 42. 특정 소방 대상물이 증축되는 경우 기존 부분에 대해서 증축 당시의 소방시설의 설치에 관한 대통령령 또는 화재 안전 기준을 적용하지 않는 경우가 아닌 것은 1. 증축으로 인하여 천장 바닥벽 등에 고정되어 있는 가연성 물질의 양이 줄어드는 경우. 43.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특정 소방 대상물 소방시설 공사의 완공검사를 위하여 소방본부장이나 소방서장의 현장 확인 대상 범위가 아닌 것은 2. 수계 소화설비가 설치되는 것. 44. 소화난 2도 등급 3인 지하탱크 저장소에 설치하여야 하는 소화설비의 설치 기준으로 옳은 것은 2. 능력 단위 수치가 3 이상의 소형 수동식 소화기 등 2개 이상. 45. 소방특별조사의 연기를 신청하려는 자는 소방특별조사 시작 며칠 전까지 국민안전처 장관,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에게 소방특별조사 연기 신청서에 증명서류를 첨부하여 제출해야 하는가? 1. 3. 46. 시장 지역에서 화재로 오인할 만한 우려가 있는 불을 피우거나 연막 소독을 하려는 자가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에게 신고를 하지 아니하여 소방자동차를 출동하게 한 자에 대한 과태료 부과금액 기준으로 옳은 것은 1. 200만원 이하. 47. 국민안전처 장관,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이 소방특별조사 조치명령서를 해당 소방대상물의 관계인에게 발급하는 경우가 아닌 것은 1. 소방대상물의 신축. 48. 대통령령 또는 화재안전기준이 변경되어 그 기준이 강화되는 경우에 기존 특정 소방대상물의 소방시설에 대하여 변경으로 강화된 기준을 적용하여야 하는 소방시설은 1. 비상경보설비.
49. 출동한 소방대의 화재 진압 및 인명구조 구급 등 소방활동 방해에 따른 벌칙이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는 행위가 아닌 것은 2. 화재 진압을 마치고 소방서로 복귀 중인 소방자동차의 통행을 고의로 방해하는 행위. 50. 화재 예방, 소방시설 설치 유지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상 특정 소방 대상물 중 오피스텔에 해당하는 것은 2. 업무시설. 51. 소방시설업에 대한 행정처분 기준 중 1차 처분이 영업정지 3개월이 아닌 경우는 4. 감리업자의 감리 시 소방시설 공사가 설계도서에 맞지 아니하여 공사업자에게 공사의 시정 또는 보완 등의 요구를 하였으나 따르지 아니한 경우. 52. 지정수량 미만인 위험물의 저장 또는 취급에 관한 기술상의 기준은 무엇으로 정하는가? 4. 시도의 조례. 53. 소방시설 기준 적용의 특례 중 특정 소방 대상물의 관계인이 소방시설을 갖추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관련 소방시설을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는 소방시설의 범위로 옳은 것은 1. 5개 소화전 및 연결살수. 54. 소방용수시설 급수탑 개폐 밸브의 설치 기준으로 옳은 것은 2. 지상에서 1.5m 이상 1.7m 이하. 55. 옥내 저장소의 위치 구조 및 설비의 기준 중 지정수량의 몇 배 이상의 저장 창고에 피뢰침을 설치해야 하는가? 1. 10배. 56. 우수품질 인증을 받지 아니한 제품에 우수품질 인증 표시를 하거나 우수품질 인증 표시를 위조 또는 변조하여 사용한 자에 대한 벌칙 기준은 3. 300만원 이하의 벌금. 57. 다음 조건을 참고하여 숙박시설이 있는 특정 소방 대상물의 수용인원 산정수로 옳은 것은 3. 43. 58. 성능 위주 설계를 실시하여야 하는 특정 소방 대상물의 범위 기준으로 틀린 것은 4. 하나의 건축물의 영화상 연관이 5개 이상인 특정 소방 대상물. 59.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은 건축허가 등의 동의 요구 서류를 접수한 날부터 최대 며칠 이내에 건축허가 등의 동의 여부를 회신하여야 하는가? 31. 60. 총리령으로 정하는 고급 감리원 이상의 소방공사 감리원의 소방시설공사 배치 현장 기준으로 옳은 것은 2. 연면적 3만 제곱미터 이상 20만 제곱미터 미만인 아파트의 공사 현장. 61. 감지기의 설치 기준 중 옳은 것은 1. 보상식 스포트형 감지기는 정온점이 감지기 주위의 평상시 최고 온도보다 20도씨 이상 높은 것으로 설치할 것. 62. 휴대용 비상조명 등의 설치 기준 중 틀린 것은 2. 지하 상가 및 지하 역사에는 보행거리 30m 이내마다 3개 이상 설치할 것. 63. 경사강하식 구조대의 구조 기준 중 틀린 것은 2. 입구틀 및 취부틀의 입구는 지름 30cm 이상의 구체가 통과할 수 있어야 한다. 64. 전기사업자로부터 저압으로 수전하는 경우 비상전원 설비로 옳은 것은 2. 전용 배전반. 65. 비상 콘센트의 배치 기준 중 바닥 면적이 1000m 미만인 층은 계단의 출입구로부터 몇 m 이내에 설치하여야 하는가? 2. 5. 66. 광원점등 방식 피난 유도선의 설치 기준 중 틀린 것은 1. 피난 유도 표시부는 50cm 이내의 간격으로 연속되도록 설치하되 실내 장식물 등으로 설치가 곤란할 경우 2m 이내로 설치할 것. 67. 자동화재 속보설비의 속보기는 연동 또는 수동 작동에 의한 다이얼링 후 소방관서와 전화 접속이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에는 최초 다이얼링을 포함하여 몇 회 이상 반복적으로 접속을 위한 다이얼링이 이루어져야 하는가? 30회. 68. 무선통신보조설비의 설치제 기준 중 다음 안에 알맞은 것으로 연결된 것은 1. 기역 2, 니은 1.
69.5에서 10회로까지 사용할 수 있는 무전경보기의 집합형 수신기 내부 결선도에서 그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2. 조작부. 70. 무선통신보조 설비의 증폭기 전면에 주회로의 전원이 정상인지의 여부를 표시할 수 있도록 설치하는 것으로 옳은 것은 3. 표시등 및 전압계. 71. 피난기구의 설치 개수 기준 중 틀린 것은 2. 휴양 콘도미니엄을 제외한 숙박시설의 경우에는 추가로 객실마다 완강기 또는 1개 이상의 간이완강기를 설치할 것. 72. 비상 콘센트 설비의 전원회로의 설치 기준 중 틀린 것은 4. 전원회로는 단상교류 220V인 것으로서 그 공급 용량은 3kVA 이상인 것으로 할 것. 73. 특정 소방 대상물의 그 부분에서 피난층에 이르는 부분의 비상 조명 등을 60분 이상 유효하게 작동시킬 수 있는 용량으로 하여야 하는 경우가 아닌 것은 4. 지하가 중 터널로서 길이 500m 이상. 74. 주요 구조부를 내화구조로 한 특정 소방 대상물의 바닥 면적이 370m인 부분에 설치해야 하는 감지기의 최소 수량은 4. 9개. 75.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경계구역 설정 기준으로 옳은 것은 3. 지하구의 경우 하나의 경계구역의 길이는 70m 이하로 해야 한다. 76. 피난구유도 등의 설치제의 기준 중 틀린 것은 2. 바닥 면적이 500m 미만인 층으로서 옥내로부터 직접 지상으로 통하는 출입구. 77. 각 설비와 비상전원의 최소 용량 연결이 틀린 것은 3. 비상경보 설비 다시 20분 이상. 78. 비상방송설비의 배선의 설치 기준 중 부속회로의 전로와 대지 사이 및 배선 상호 간의 절연 저항은 1경계구역마다 직류 250V의 절연 저항 측정기를 사용하여 측정한 절연 저항이 몇 메가옴 이상이 되도록 해야 하는가? 1. 0.1. 79. 감지기의 부착면과 실내 바닥과의 거리가 2.3m 이하인 곳으로서 일시적으로 발생한 열, 연기 또는 먼지 등으로 인하여 화재 신호를 발신할 우려가 있는 장소에 적응성이 있는 감지기가 아닌 것은 4. 광전식 스포트형 감지기. 80. 비상방송설비의 음향장치의 설치 기준 중 다음 안에 알맞은 것으로 연결된 것은 1. 기역 2층, 니은 1층, 디귿 지하층.